오랜만에 뵙겠습니다.
메리 크리스마스! 호호호호!
아니 뭔데? 뭔데 이렇게 카메라 두고 이렇게 뭐 하는 거야?
아니, 우리가 이제 유튜브를 지금 많이 찍어봤잖아. 근데 형이 되게 솔직하잖아, 솔직히.
음, 그렇지.
형의 솔직함을 취중 진담으로 우리가 토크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볼까 싶어서.
음, 술을 마셔도 진담이고 술을 아, 안 마셔도 어, 진담이고 뭐 똑같긴 한데 뭐 조금 다를 수가 있겠.
근데 형은 옷을 준비하고 왔네.
그러니까 아니 나는 그냥 술 마신다 그래서 좋다고 어 <laughs> 왔지. 어, 이쁘게 이쁘게 끌어서 나이에 안 맞게 좀.
내 수염 어디 갔나? 복슬복슬 산타 수염.
에. 아무튼 근데 음. 영상에서 내게 너무 잘리는 거 아니야? 아니 뭐 나 지금 말 말도 잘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아.
형 목소리 안 자르고 그냥 있잖아.
응.
유튜브 자체가 잘린다. <laughs> 성형외과 하면서 형이 힘든 거 있어요?
음. 힘든 거? 그냥 어 환자가 원한 거를 내가 못 해줬을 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.
그런 경우도 있어요?
그 기대치가 너무 높아서 그렇게 안 되는 거를 못 받아들이는 경우에 내가 조금 어 그때 조금 힘든 것 같아. 아, 네.
자,
짠.
성형외과 의사로서 수술을 하는 의사잖아요.
음.
수술에 대한 부담감은 없어요?
내 입장에서는 쉬운 수술도 있고 또 내 입장에 어려운 수술도 있고 또 환자가 알기에도 이제 아 이거는 뭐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수술도 있고 아 이거는 어, 이 병원 가보고 저 병원 가보고도 아 이건 좀 어렵습니다 막 이런 어 뭐 이런 게 있을 텐데 그냥 모든 게 다 어, 힘들긴 할 텐데 매 순간 부담감을 가지고 그거를 이제 이겨내기 위해서 어, 조금 노력을 하는 편이긴 하지.
그래서 가장 최근에 환자 중에서 힘들었던 수술 하나만 얘기해 주면 안 돼요?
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이렇게 쌍꺼풀 수술을 하셨는데, 어, 한번 해서 조금 뭐 문제가 있었는지 또 한 번을 더 하셨는데 또 역시 이제 안 좋은 상태가 됐어. 그래서 쌍꺼풀이 이제 겹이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두 겹이 진 상태로 이렇게 오랫동안 살아오셨더라고. 뭐 상담하고 수술을 이제 했을 때 어, 처음에는 이렇게 접근을 할 텐데 어, 이게 안 됐을 때는 또 이런 방법을 하고 이런 방법을 해서 이제 단계적인 접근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 어, 이렇게 이렇게 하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분이 한 한 달 뒤인가 다시 오셨어. 다시 오셔가지고는 자기가 서울에도 어, 상담을 좀 다녀보고 했는데 원장님하고 한번 수술을 해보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, 네, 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수술을 하기로 했는데 음, 뭐 평소에 내가 잠을 좀 잘 못 자는 편이야. 어, 보통 새벽 두 시, 세 시 넘어서 자기도. 어, 그분 수술하기 전날은 거의 네 시? 뭐 좀 넘어가지고 이제 잠이 들랑말랑 막 수술하기에 이제 사실 이제 쉬운 케이스가 아니다 보니까 잘 되면 다행인데 안 되면 나도 그렇고 환자분도 또 이제 세 번째 수술이니까 얼마나 좀 괴롭겠어. 그거를 이렇게 잘 해주고 싶은 뭐 마음 플러스 이제 걱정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잠을 못 자겠더라고. 다행히 내가 생각했던 이제 뭐 첫 번째 안, 안 되면 두 번째 안, 세 번째 안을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첫 번째 안에서 어, 내가 보기엔 되게 괜찮게 된 것 같았어. 그래서 첫 번째 안에서 이제 잘 끝내서 이렇게 했는데 어, 수술 실밥법으로 왔을 때 그때부터 벌써 좋다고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신다고 막 그랬을 때 그때 음, 그때 참 의사로서의 보람? 어, 성형외과 의사로서의 보람이 생기더라고요.
평소에 잠을 못 자요?
잠, 원래 잠을 좀, 잠을 많이 자진 않아. 보통 한 네 시간 내지 다섯 시간?
왜 잠을 못 자요?
그냥 매일 환자 걱정이 조금 뭐 제일 큰 문제지. 어, 그분들 걱정하다 보니까 뭐.
그러면, 그럼 형 계속 밤 잠 편히 못 자요?
그렇지. 가끔 이제 화요일 저녁에 좀 이제 편하게 잘 수 있고, 어, 그
화요일은 어떻게 편히 자요?
다음날 쉬는 날이거든.
오 산타! 오, 내 이름은 산타!
아유, 짠.
닭도리탕을 시키는데 근데 그 수원 사람들, 서울 사람들이
덜 큰 병원들도 있긴 있잖아요.
음.
상담해보고 했는데 근데 왜 이게 이유에서 수술하는 그게 이유가 있어요?
어, 그거를 물어보지는 못했는데 우리 병원 싼가? <laughs> 어, 싸진 않은데, 어, 싸진 않을 텐데. 어. 상담을 뭐 내가 늘 하던 대로 해주, 해줬다고 생각했는데, 그 아무튼 상담을 이렇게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어, 체계적으로 어, 플랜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주는 데가 여기밖에 없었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. 그리고 어, 그리고 서울 가니까 확신을 안 주시더라.
솔직하게.
어, 물론 나도 확신을 주진 않았거든. 확신을 주진 않았는데, 어, 재수술이라서 문제가 조금 어, 어, 무조건 이렇게 될 거다, 괜찮다라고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.
사실 재수술은 잘 되면 본전 아니에요?
그렇지. 어, 잘 되면 본전인 부분이지.
환자 입장에서.
어, 환자 입장에서는 잘 되면 본전인 상태라서. 그 아무튼 그렇게 설명해 준 거에 대해서 음, 뭐 마음에 들어 해서 이렇게 여기서 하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. 짠!
부부의사잖아.
음.
되게 좀 간지러운 소리일 수 있는데 형 형수한테 고마운 거 있어요? 있을 거 아니에요, 어쨌든.
아유, 그럼. 사실 뭐 사업적 동반자?
사업적인 동반자, 동반자, 사업적인 동반자.
사업적 동반자? 라고 뭐 한번 웃겼었는데, 사업자 동반자 플러스 그래 인생의 동반자, 서로에게 되게 의지가 많이 되고, 음, 서로에게 의지가 많이 되고, 좀, 좀 없으면, 어, 없으면 좀, 어, 큰일 날 것 같긴 해. 없으면 큰일 날 것 같긴 해.
형, 형수 사랑하죠?
아유, 그 말을, 말을, 말로 하기 참 그렇다, 근데. <laughs>
형수의 어떤 점을 사랑하나요?
그냥 다 귀엽지.
이쯤에서 영상통화 갑시다.
영상통화.
여보세요?
어, 뭐해?
어, 왜?
뭐해?
나 방탄바 바빠. 끊어.